어, 일상생활에서 간단히 시행할 수 있는 운동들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운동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라 하셔도 됩니다. 네, 첫 번째 운동은요, 어, 어깨와 목 통증 예방을 위한 운동이고요. 그 첫 번째 운동으로 어, 깍지 끼고 팔 들어 올리기라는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데요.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을 한번 봐주시면은요, 어, 앞으로 나란히 자세를 먼저 해주시면 되고요. 팔을 쭉 뻗어주시고 양쪽 손에 깍지를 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손바닥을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네, 앞쪽으로 해주신 다음에 자, 눈은 손을 보시면서 구십 도까지 귀 옆으로까지 쭉 올리시면 되는 겁니다. 쭉 올리셔서 고개는 위로 들으시고요. 자, 오 초 정도 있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내리시면 되고요. 자, 쉬우시죠? 네, 요 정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요거를 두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운동으로, 네. <laughs> 네, 내리시고, 네, 다음 운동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어깨 이완 운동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어, 어깨 으쓱들 많이 해보셨는데요. 어깨 으쓱하는 것처럼 어깨를 이렇게 쭉 웅크리신 다음에 어, 앞으로 한 바퀴 삥 돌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어깨를 으쓱하시고, 자, 앞으로 한 네 바퀴 돌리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돌리시고, 자, 둘 돌리시고, 또 셋 돌리시고요. 또 넷 돌리시고, 네, 요렇게 하면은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승모근 스트레칭 운동입니다. 어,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어, 오른쪽 팔을 왼쪽 머리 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최대한 잡아당겨 주시면 되는데 이때 왼쪽 어깨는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쭉 당겨 보겠습니다. 쭉 당기신 다음에 자, 오 초 정도 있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내리시고, 자, 이제 팔을 반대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또 쭉 잡아당겨 주시고, 자, 오 초 정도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내리셔도 되고요. 자, 다음은 등 스트레칭인데요. 많은 분들이 등 쪽에 날개뼈 쪽 아파하시는데요. 거기 아프실 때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요. 앞으로 나란히 자세를 쭉 해주시면 되고요. 자, 오른쪽 팔을 왼쪽 겨드랑이 밑으로 넣으셔서, 네, 왼쪽 팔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 옆으로 일자가 아니라 엄지손가락이요, 오른쪽 골반 쪽으로 가게 대각선으로 약간 숙이면서 쭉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 쭉 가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드시 하시고, 자, 반대쪽 팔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잡으신 다음에 네, 스트레칭 해주시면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멈추시고요. 자, 다음은 어, 허리 통증을 위한 예방 운동으로 가볍게 허리 돌리기 운동을 하겠습니다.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주시면 되고요. 팔은 자연스럽게 허리에 얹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자, 왼쪽 방향부터 돌릴게요. 왼쪽 방향으로 쭉 한 번씩 편하게 돌려주시면 되, 됩니다. 네, 하나 돌리시고 또 둘, 또 셋. 네, 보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또 넷 돌리시고, 네, 반대 방향으로도 마찬가지로 자, 돌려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멈추시고, 자, 그 다음은 등배 운동이라고 얘기를 해가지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어, 어깨 넓이로 벌리신 다음에 손을, 양쪽 손을요, 허리, 양쪽 허리로 조금 올려주시면 됩니다. 엉덩이 약간 위쪽이고요. 어, 하늘 천장을 쳐다보시면서 뒤를 젖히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하시면 허리가 아프시니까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십시오. 다 쭉 스트레칭 시켜주시면은 천장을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멈추시면 됩니다. 요거를 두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벽 짚고 팔굽혀펴기를 하겠습니다. 보통 팔굽혀펴기는 엎드려서 많이 하시는데요. 이렇게 하면 힘드시니까 어, 벽을 잡으시고 다음 엎드리는 자세가 아니라 벽을 잡으신 다음에 천천히 내려갔다가 구부렸다가 피시고 이 자세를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벽이 없어서 자세가 좀 이상한데 엉덩이까지 같이 쭉 내려가 주시는 동작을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스쿼팅 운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대퇴 근육, 쉽게 얘기하는 허벅지 근육 운동을 하려 합니다. 요거는 어, 앞으로 나란히 자세를 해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허리를 구부리지 마시고 그대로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났다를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내려가시면은 나중에 무릎이 아프실 수가 있으니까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살짝만 내려갔다가 올라가시고 내려갔다가 올라가시고, 자, 요 정도 동작을 하루에 열 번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요 동작을 무릎이 아파서 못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발판을 하나 올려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계단 한 칸 정도 올려 놓으셔도 됩니다. 아니면 그것도 힘드시면은 지금처럼 평지에서 한쪽 다리만 앞으로 내미신 다음에 허리를 피시고 몸 전체를 쭉 앞쪽으로 체중 이동만 해주신 다음에 자, 오 초, 둘, 셋, 넷, 다섯. 자, 반드시 돌아오시고 다시 발 바꾸셔가지고요. 앞으로 체중만 쭉 지탱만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드시 돌아오시면은 되는 겁니다. 자, 요 정도까지가 되시고요. 어, 가능하신 분들은 계단 오르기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걸으시면 좋고, 어, 수치로 봤을 때 하루에 오 분 정도면은 계단 열다섯 층에서 스무 층까지 오르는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하루에 권장해 드리는 거는 육십 층 이상 오르는 게 가장 이상, 가장 이상적인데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 간단하게 운동을 말씀드렸고요. 하루에 한 오 분 정도 운동을 통해서 건강하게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